잘 뛰어요. 하나, 둘, 셋. 오케이. Thank you.
네, 다시 한번 안전에 대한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우회길 좁은 길이 나오기 때문에 좁은 길에서 좀 주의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어, 도로 곳곳에 맨홀이 있습니다. 도로 곳곳에 맨홀을 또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삼 점 오 킬로미터 또 구간에는요, 고무 공사, 어, 고무가 이렇게 도로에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무를 또 잘 피해서 네, 안전하게 네, 타주시기 바라겠고, 고무 또 인근에는 저희가 또 주의하라고 또 점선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잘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선수분들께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네, 스케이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도로 곳곳에 맨홀이 있습니다. 맨홀, 맨홀을 잘 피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그 중간중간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지나서 어, 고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자, 지금부터 사십 킬로미터 부분 남자 선수분들의 경기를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얘네만 따라.
There will be the departure of forty kilometer van races as scheduled.
자, 지금부터 사회자의 구호에 따라서 카운트다운이 진행됩니다. 카운트다운 후에 스타트라는 소리와 함께 정확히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많은 관람객분들과 함께 카운트다운을 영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하면 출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잠깐만요.
오, 포, 쓰리, 투, 원, 스타트!
Five, four, three, two, one.
네, 이렇게 해서 사십 킬로미터 인터리그 시드 부분, 그리고 일반부 남자분들이 출발했습니다.
Hey, come on! Hey, come on! Come on! 지켜보고 있다! 뛰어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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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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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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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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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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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카토! 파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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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야, 독주다, 독주. 따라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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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요! 마지막이야, 마지막! 화이팅! 힘내요, 힘내! 힘내, 힘내! 화이팅! 화이팅! 힘내, 힘내, 힘내! 막판이야, 막판! 힘내, 힘내! 화이팅! 힘내요, 힘내! 다 왔어요, 다 왔어! 마지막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 힘내! 화이팅!
화이팅! 빨리 안 가면 내가 따라갈 거예요. 빨리 안 가면 내가 따라가요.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십오 초까지 한 번 더! 십오 초는 찍어야죠, 그래도. 어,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정화 칠 등.
이정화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여자 부분입니다. 자, 계속해서 사십 킬로미터 인터리그 여자 부분 육 등입니다. 히라 야스타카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일본 분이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오 등입니다. 오 등 임혜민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인터리그에서 우선 성적을 거두셨고요. 계속해서 사십 킬로미터 인터리그 여자 사 등입니다.
The fourth grade.
요시노 유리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삼 위입니다. 삼 위는 이혜원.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 위입니다. 이 위 인터리그 이 위 이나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인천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사십 킬로미터 인터리그 여자 부부 영예 일 등입니다. 김미영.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께 우리 또 위원장님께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자, 칠 위입니다.
여기도 봐줘요, 여기도.
이정화. 귀하는 중부일보사 사단법인 인천국제인라인 마라톤 조직위원회가 주최한 인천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드립니다.
Diploma Incheon World Inline Cup twenty fifteen, uh, seventh grade Lee Jung-hwa. This uh, certificate of that you won the prize for your performance in Incheon the World Inline Cup twenty fifteen and the Incheon Inline International Marathon Organization Committee and Joongbu Daily News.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네, 네, 축하드립니다. 육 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등 키라 야수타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우리 칠 등 하신 분에게는 상장과 더불어서 그리고, 어, 트로피도 준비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상금이 또 전달도 함께 됩니다.
미영씨 웃어요.
육 위까지 지금 시상을 했고요.
웃어, 웃어.
자, 계속해서, 어, 오 위 시상을 하겠습니다. 상장 인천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오 위입니다. 임혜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금 전에 육 위 하신 분께 상금 오십만 원, 그리고 지금 오 위 하신 분께는 상금 칠십만 원, 그리고 트로피와 함께 상장도 전달이 됐습니다.
네, 다음은 사 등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월드인라인컵 이천십오 사 등 요시노 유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트로피와 그리고 상금 백만 원, 그리고 상장까지 함께 수여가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삼 위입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삼 위입니다. 이혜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삼 위 하신 분께는 상금이 무려 백오십만 원이 또 함께 전달이 되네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 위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월드인라인컵 이천십오 이 위 이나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잘못, 네, 이, 예, 저 잘못 주신 것 같습니다. 이걸로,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생방송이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사십 킬로미터 인터리그 여자 부문 일 위입니다. 김미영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이 등 하신 분께는 이백만 원의 상금이 전달이 됐고요. 일 등 하신 분에게는 삼백만 원이 함께 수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축하의 박수도 함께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사,
길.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육 등입니다. 박성수. 일로 오시고요. 네, 계속해서 오 등입니다. 현승봉. 네, 계속해서 사 등입니다. 안익현.
자, 계속해서 삼 등입니다. 정훈종. 이어서 이 등입니다. 김민호. 이어서 영의 일 등입니다. 얀 가이더.
Congratulations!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한 분 한 분께 네, 시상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칠 등부터 네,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칠 위입니다. 최병길. 귀하는 중부일보사 사단법인 인천국제 인라인 마라톤 조직위원회가 주최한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드립니다.
Diploma Incheon World Inline Cup twenty fifteen. Uh, name is Choi Byung-gil. This certificate of that you won the top prize for your performance in Incheon the World Inline Cup twenty fifteen and Incheon Inline International Marathon Organization Committee and the Jungbu Daily News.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welcome him with a big round of applause.
네, 자, 우리 인터리그 진행하신 분께 마찬가지로 트로피와 더불어서 상금이 또 오십만 원이 함께 전달이 됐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육 위 시상을 하겠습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육 위입니다. 박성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Sixth grade, Park Sung-soo. The following sentence is as, as above.
네, 육 위 하신 분께 상금 오십만 원도 함께 수여가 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 위 하신 분께 네, 시상을 하겠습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오 위입니다. 현승봉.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Fifth grade, Hyun Seung-bong. The following sentence is as, as above.
네, 오 위 하신 분께는 칠십만 원 상금도 함께 전달이 되겠고요. 트로피도 마찬가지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 위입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사 위입니다. 안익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First grade, An Ik-hyun. The following sentence says as above.
네, 사 위 하신 분께는 백만 원의 상금도 함께 전달이 됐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삼 위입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삼 위입니다. 성명 정훈종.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Third grade, Jung Hoon-jung. The following sentence says as above.
네, 삼 위 하신 분께는 백오십만 원의, 네, 아, 이백만 원의 상금이 함께 전달이 됐습니다.
Congratulations.
네, 계속해서 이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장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 이 위입니다. 성명 김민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Uh, second grade, Kim Min-ho. The following sentence says as above.
네, 트로피와 그리고 상금이 삼백만 원이 또 함께 전달이 됐습니다. 자, 인천 월드 인라인컵 이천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 인터리그에서 일 위한 남자 부분 일 위입니다. 일 위는 얀 가이더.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the first grade, Yan Gaida. The following sentence says as the above.
네, 그렇습니다. 아, 매년 또 우리나라를 방문하시면서 또 인천 월드 인라인컵의 위상을 또 항상 올려주고 있는 우리 얀 가이더 대단히 축하드리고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또 마지막 부문 시상이었죠. 어, 우리 또 선수분들 기념 촬영이 이어지겠고요. 그리고 사단법인 인천국제인라인마라톤 조직위원장이신 추상호 위원장님께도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어이구, 네. 어, 네.
바이바이. 와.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사람들 지나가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